어, 그래서 여기 위에 거 얘기한 거 이제 정리해보면 법인은 신고 방법 두 가지 중 임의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제 근데 임의 선택 가능한 거는 아까처럼 이제 이분의 일 납부하고 이분의 일 납부가 되는데 당기 이제 자기 계산해서 더 적게 세금이 나올 것 같다. 중간에 더 적게 나올 것 같다. 매출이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분의 일 납부하는 것보다 자기 계산해서 신고 납부하는 게 법인세 중간예납 세액을 좀 줄이는 방법이잖아요. 그래서 선택이 가능해요. 그리고 대부분 십일월 말 법인이기 때문에 팔월 말 법인세 중간예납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계산 신고할 때 관련 부속 서류를 정기신고하고 비슷하게 작성을 해야 되는데, 일반적인 세무조정은 비슷하게 하면 되는데, 어, 저기, 세액 공제 감면은, 음, 하지 않아요. 하셔도 되는데 힘들어요. 많이 힘들 거예요. 그리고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는 제출하지 않습니다. 근데 전표 추가는 해야 한다라고 써놨어요. 납부할 세액이 일천만 원 넘는 경우 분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무대리인이 신고하지 않고 법인세 중간예납 신고는 법인에서 직접 신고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신규 사업자 중간예납 신고 대상자가 아니고요. 만약에 세액공제 감면이 있었으면 반드시 최저한세 계산을 해야 됩니다. 중소기업은 칠 퍼센트이죠. 우리가 중소기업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이게 칠 퍼센트인데, 네, 그 기업마다 이 최저한세 세율이 좀 달라요. 근데 아무리 해봐야 이 칠 퍼센트보다 최저 세액공제 감면 받는 게 이 칠 퍼센트보다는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도 이러한 세액공제 감면이 있으면 최저한세 계산서 작성이 되어야 되니까 애로사항이에요. 이거 작성이 안 되면. 네, 이번 중간예납 신고 시 주의할 것에서, 음, 어, 중간예납 신고는, 음, 결산은 법인세 정기신고랑 크게 다르지 않지만, 원칙은 다르지 않지만, 음, 그게 이제 납세자들이 부담이 되죠. 중간예납을 한다라는 것 자체가 원체 세금을 많이 내는 데들, 그러니까 법인세 정기신고를 했을 때 법인세가 정말 많이 나온 데들은 이거는 중간예납 하면서 어느 정도 납부할 수 있게끔 신고서를 작성을 하는 게 좋은데, 정말 간당간당한 회사들이 있어요. 그런 데들은, 어, 약간 조정을 하셔도 되지 않나 싶긴 해요. 그렇게 했었고, 왜냐면 이거 가지고 세무서에서 조사를 하진 않거든요.
근데 현재까지는 그랬는데 중간예납까지 전산으로 어 얘네가 신고한 뭐 원천세 신고라든가 세금계산서 받은 거라든가 매출이라든가 이런 것들하고 확연히 다르다. 그러면 그러면 그것도 이제 잘못될 가능성도 있겠죠. 어. 근데 어쨌든 제가 할 때는 좀 간당간당한 회사, 회사들은 비용도 그냥 막 넣고 비용을 그냥 막 넣었어요. 넣고 그랬는데 그렇게 할 때는 어느 정도 손익계산서가 나와야지, 아, 여기에다가 얼마를 더 추가해서 실제 이 비용은 없지만 비용으로 넣어드리고 신고서를 작성을 해드릴게요 라고 해서 이제 사업자한테 안내를 하고 이제 넣었지, 맘대로 그냥 비용을 막, 어, 여기가 이익이 많이 나오니까 비용을 그냥 막 넣지는 않아요. 왜냐면 이게 나중에 잘못됐을 때, 잘못됐을 때는 제가 책임을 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예납 성격이어가지고 이게 이제 가결산이잖아요. 확정되지 않은 결산이란 말이죠. 그래서 어 이거 이거 이제 이 비용이 정확히 뭔지 몰라서 우선 이렇게 했다라고 뭐 얘기를 걸리면 해야 되겠지만 걸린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그것까지 조사하기에는 아직 그 조사관들이 많이 없기도 하고 그러지 않나 싶네요. 근데 이제 지금 간이지급명세서랑 막 제출을 했잖아요. 그래서 인건비하고, 인건비하고 이런 것들은 손대면 안 되죠. 인건비, 세금계산서 받은 매입 이런 것들은 손대면 안 되고, 영수증 받고 뭐 신용카드 써서 이제 비용으로 넣을 수 있는 계정 과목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만 조금 뭐 여비교통비라던가 그런 것들을 많이 하죠. 여비교통비, 복리후생비 이런 거 많이 하죠. 근데 복리후생비도 중간예납이라고 할지라도 매출액의 뭐 십오 퍼센트 아니면 인건비의 십오 퍼센트, 매출액의 십오 퍼센트는 너무 많다. 인건비의 십오 퍼센트 정도 아니면 십오 퍼센트에 삼십 퍼센트 정도 복리후생비로 하면은 적정하다라고 보는 그런 아름아름 하는 얘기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맞춰서 이제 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음. 아, 그래서 이번에 그 간이 지급명세서 제출이 됐잖아요. 예전에는 그냥 원천세 신고만 하고 딱 끝났는데 지금은 간이 지급명세서 제출이 돼가지고 누구한테 얼마가 지급이 됐다라는 게 신고가 다 됐죠. 그러니까 인건비를 손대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인건비는 정확히 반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간이지급명세서 제출이 되면서 이제 예전에는 개인 사업자들 비용이 부족하면 인건비 막 넣고 했잖아요, 추가적으로. 근데 그게 조금 안 될 것 같긴 해요. 뭐 물론 이제 실질이 맞다. 실질이 맞으면은 상관이 없죠. 근데 실질이 아닌 것들, 그런 것들은 요게 생김으로써, 간이지급명세서 제출이 생김으로써 많이 힘들어지지 않을까는 싶어요. 우선은 간이지급명세서 제출이 됐다라는 건 누구한테 얼마 이게 제-, 됐잖아요. 근데 추가적인 인건비를 넣는다라고 하는 거는 또 간이지급명세서를 수정 제출해야 되거든요. 수정 제출을 한다라는 거는 정기신고할 때보다 수정신고서는 조사관들이 다 봐요. 정기신고서는 전산으로 다 이렇게 돼가지고 그걸 다 볼 시간은 없지만 수정신고서는 그 조사관들이 하나씩 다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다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갑자기 어, 이 사람한테 갑자기 이렇게 많은 금액이 지급이 됐다고? 이렇게 해서 어, 이제 눈에 띄게 되죠. 그래서 이제 그게 <laughs> 간이지급명세서가 어, 어, 세수를 이제 걷어들이는 입장에서는 좋은 제도인 것 같아요. 근데 막 명목, 명목은 그랬어요. 근로장려금 제 그 지급 때문에 이렇게 해야 된다. 근데 제 생각은 이런 법인하고 개인 사업자들이 인건비 가지고 하도 막 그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같이 엮어서 어, 생겨난 제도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근로장려금 받을 수 있는 요건이 까다롭죠. 그리고 이제 그 혜택이 돌아가는 근로자 등이 한정적인 상태에서 간이지급명세서 제출의 이면이 보입니다. 저는. 그래서 인건비랑 어, 잘 반영을 해주셔야 돼요.